너에게 전화를 하려던 순간에 때마침 전화가 왔어.
우리 그만할까?
네가 뱉은 짧은 한마디. 갑작스런 너의 말에 애써 침착하려 했지만 감추지 못한 당황함이 한숨으로 나왔어. 사실 갑작스러울 것도 없었지. 얼마 전부터 뜸해진 통화와 문자, 단답으로 오가던 대화들, 그리고 매번 멋대로만 하는 내 행동까지. 내 마음은 변하지 않았지만 넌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어. 찰나에 많은 생각이 스쳤고 이젠 내가 답을 내려야 해. 그리고 기껏 내뱉은 나의 한마디. 충분히 생각한 거야? 네가 그렇다고 답하니까 난 아무런 말이 떠오르질 않더라. 피우고 있던 담배가 다 꺼져버렸어. 불과 5분 전만 해도 난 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네 목소리가 듣고 싶어 전화기를 들었는데 절묘한 타이밍에 전화가 와 우린 정말 운명인가 싶었거든? 우린 생각마저 같다고, 이런 게 다 운명이라고 네가 자주 했던 말이잖아. 하지만 큰 기대와 함께 불을 붙인 담배가 너의 몇 마디 말에 모두 꺼졌어. 다음날 다시 전화를 걸어 한 번만 더 생각해 볼 수 없냐 물었고 넌 이미 마음을 굳혔다 답했어. 이번에도 내가 말을 잇지 못하면, 이 전화가 끊긴다면 우린 정말 끝일 것 같아 전화기만 붙들고 있었지만 네가 먼저 전화를 끊었지. 어떻게든 너를 만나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 나의 이기적인 사랑에 일방적인 이별을 당한 오늘이야.